이게 아두이노, 그리고 요게 구축 자이로 센서, 그리고 요게 블루투스 기기. 요거를 이 안에다 넣을 거예요. 이 안에다 넣고 얘를 마우스처럼 컨트롤러처럼 사용해서 이걸로 카스를 할 겁니다. 이게 제가 준비해왔던 컨텐츠입니다. 음. 자, 빵판, 아두이노, 나노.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하죠. 센서. 구축 자이로 센서 모듈입니다. 블루투스 모듈. 재밌겠다, 재밌겠다. 연결을 해봅시다. 저는 on. 보이세요? 보이세요? 블루투스 불 들어오는 거 보이세요? 아하하. 그럼 블루투스가 잡히는지 한번 봅시다. 오, 야, 야! 됐다! 에이티. 오케이! 오케이!
에이티 플러스 플러스 name 아, 고구마 캐우림.
오케이! 자, 다시 한 번 더 확인. 자, 찾아보고. 아, 이거예요. 고구마크림. 아, 나이스. 연결! 인두기 개봉식. 인두를 고기 굽듯이 고기를 굽는다. 아, 뭐 첫 개봉이다 보니까 어, 소리 듣 있어요? 야씨, 뭐 고기 굽는, 와씨, 냄새가 씨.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 됐다. 나댐 클리어. 자, 자이로 센서 센서만 이제 블루투스로 읽으면 되거든요. 자, 올드 부스트. 자, 컴파일. Nice. 업로드. 어, 통신이 되고 있어요. 지금 반짝반짝거리고 있어. 반짝반짝. 보이진 않죠? 보이, 보이진 않지만 uploading 완료. 자, 봅시다. 시리얼 모니터를 통해서 어, 이거 뭔가 출력이 돼야 되는데? 어, 나왔다. 뭔가 나왔다. 뭔가 나왔어. 큐큐? 뭔가 계속 뜨는데? 뭔가 깨지는데? 다시 연결하고. 아, 값이 안 맞아도 되니 데이터는 한번 보자. 자, 아, 들어오네요. 아, 들어온다, 들어온다. <laughs> 아, 이, 이 지금 이게 들어오는 거예요. 예. 아, 좋다, 좋아. 아, <laughs> 아, 이렇게 나도 첫 발을 내딛는구나. Baud rate가 십일만 오천이백인데 제가 baud rate를 잘못 설정했네요. Baud rate. Baud rate가 뭐냐면 이게 통신 속도예요. 컴퓨터하고 아두이노 간의 통신 속도. 다시 연결. 연결! 아! 아!
아, 예. 아, 행복하다. 그렇지. 이게 맛이지. 야, 잘 돌아간다, 진짜.
이 맛이야.
납땜도 성공적으로 잘 됐고, 연결도 잘 됐고, 다 처음 하는 건데, 만족스러워요. 지금 잘 된다. 예이. 아, 미쳤다. 혼자서 왜 이래. 안정화가 필요해. 이건 좀 안정화가 필요해 보여요. 좀 더 정교한 calibration이 필요할 것 같아요. 어, 이렇게 흔들리는 이유가 뭐지? 좋아요. 뭐 일단은 뭐 데이터 들어오는 거 확인했고 코딩도 됐고, 이거는 좀 제가 제가 데이터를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어.